예, 토봉이네 집입니다. 아, 오늘 한번 예, 토봉이네 집 예, 토종벌 꿀을 예, 채밀을 해보려고 왔는데요. 벌통이 들어보니까 전부 가볍대요. 꿀이 많이 저밀이 안 된 상태라 예, 올해는 그렇게 꿀을 먹을 그럴 상황은 아닌 것 같고요. 예, 얘네들이 어, 월동을 놔야 되는데 월동을 잘 날 수 있도록 예, 꿀이 저밀이 잘 된 통을 예, 꿀을 예, 채취를 해서 꿀 저밀이 안 된 통에다가 지원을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에, 다른 통 벌꿀을 채밀 해봐서 저밀이 잘 된 통이 있으면은 그 통에서 이 대박 하나씩 띄어다가 에, 에, 월동 먹이로 어, 연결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은 이 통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꿀 양은 기대는 안 하고요. 일단은 벌통을 좀 정리를 해줘서 월동 나는데 에, 벌들이 좀 수월하게 하도록 이렇게 해주려고 합니다. 다른 꿀벌 농가에서도 올해는 꿀 저밀 상태가 예년에 비해서 아주 좋지 않다고 합니다. 너무 오랜 기간 폭염이 지속돼 가지고 꿀벌들이 저밀 활동을 많이 못했어요. 예, 장마 기간에는 꽃이 제대로 개화를 못해서 저밀이 안되고, 또 폭염이 세 달가량 유지, 예, 지속이 되면서 폭염으로 인해서 또 꽃들이 제대로 기-, 개화를 못하고 사그라들고 이래서 꿀벌들이 먹이 활동하는데 굉장히 어려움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올해는 좀 꿀을 먹는다기보다는 좀 올해 월동을 잘 날 수 있도록 서로 보완해주고 이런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안을 열어보겠습니다. 예, 이렇게 위통을 살살 두드리면은 예, 벌들이 밑으로 내려가거든요. 그래서 벌들을 밑으로 좀 내려보낸 뒤에 한번 뚜껑을 열어볼게요. 아, 보시는 바와 같이 벌통이 텅텅 비었네요. 꿀이 예, 전혀 차 있질 않아요. 이거 좀 잘라내도록 할게요. 예, 지금 예, 벌통을 예, 맨 윗칸을 하나 잘라 봤는데요. 예, 꿀 저밀 상태가 <laughs> 매우 안 좋네요. 꿀 저밀이 안 돼 있고, 이 통을 좀 월동하기 좋게 다섯 칸으로 축소를 해준 다음에 예, 벌꿀이 많이 든 통에서 대박을 끊어다가 여기 연결해 주는 방법으로 해서 먹이를 지원해 줘야 될 것 같아요. 일단은 좀 벌통 정리를 좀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저밀 상태가 지금 안 좋아요. 꿀벌들이 왔다 갔다 하긴 하는데 예, 저밀이 좀 안 된 상태입니다.
예, 지금 예, 두 칸을 잘라, 잘라내니까 조금 꿀이 보이긴 하는데, 원래 이 꿀판에, 이 봉판에 벌꿀이 꽉 차야 되는데 지금 이게 조금밖에 차이지 않습니다. 어, 일단은 좀 다섯 칸만 남기고, 예, 벌통 정리하는 할 겸, 예, 월동 대비도 할 겸, 예, 채취를 하도록 해보겠습니다. 아, 지금 세 칸째 지금 잘라다 말았는데요. 지금 거의 다 이렇게 빈 껍질만, 껍질만 나왔어요. 이게 꿀, 꿀은 들어차지 않고 이렇게 비스켓처럼 빈 껍질만 있고, 지금 아주 소량 좀 채취를 해다 말았는데 꿀을 좀 채취하려다가, 예, 중단을 했습니다. 지금 꿀 저밀 상태도 안 좋고 또 남아있는, 예, 벌통에 먹이, 먹이의 양도 너무 턱없이 부족하기 때문에 꿀을 채밀, 예, 한다기보다는 지금 한 통에서 요만큼 나왔는데요. 이것도 지금 먹이로 좀 남겨줘야 될 그럴 양인 것 같아요. 지금, 예, 얘 벌들이 먹을, 예, 꿀의 양도 지금 턱없이 부족한 그런, 그런 상황입니다. 그래서 이, 이 벌들이 살아남을지, 예, 겨울을, 어, 겨울을 보낼 수 있을지 정말 걱정이 되는데, 예, 이 상태로는 겨울 보내긴 월동을 나기는 힘들 것 같아요. 좀 꿀이 잘 든 벌통에서, 어, 꿀장을 좀 지원해 줘야 될 것 같은데요. 일단 한번 다른 통을 봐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방금 먼저 통이 꿀 저밀 상태가 너무 안 좋고 그래서 이, 이 벌통의 꿀 저밀 상태를 봐가지고, 예, 대박을 좀 먹이장을, 먹이를, 겨울 먹이를 좀 지원을 해주려고 하는데 이 통도 지금 저밀 상태가 너무 안 좋습니다. 그래도 좀 기대를 했던 통인데 꿀이 하나도 들질 않았어요. 올해 이게 좀 저희만 그런 게 아니고 이 벌 키우시는 분들이 올해는 이렇게 꿀이 안 들었다고 그러시더라고요. 열어보니까 저희도 마찬가지네요. 야, 진짜 올해 꿀이 정말 저밀이 상태가 아주 안 좋네요. 지금 꿀이 이 안에 전혀 차질 않았어요. 이 벌들이 올여름에 무엇을 한 것인지 지금 이렇게 아주 바삭바삭 비스켓 상태로 꿀 저밀이 안 돼 있습니다. 아, 올해 이거 꿀벌들이 어떻게 겨울을 날지 정말 걱정인데요. 좀 저밀이 잘 된 통에서 안 된 통을 좀 지원을 해주려고 생각을 했는데 이 통은 그래도 좀 기대를 했었거든요. 벌 활동량도 많고 그래서. 근데 이거마저도 지금 꿀이 하-, 하나도 없어요. 그냥 빈집이에요. 빈집. 야, 진짜 올해, 에, 꿀벌, 에, 농사는 올해는 <laughs> 정말 정말 기대에 못 미치고 뭘 할 수가 없네요. 뭘. 꿀 저밀 상태가 아주 안 좋습니다. 요 가운데만 조금 들어있는 것 같아요. 가운데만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. 요 벌 칸을 했는데 꿀 저밀 상태가 그래 양호하지 않아 가지고, 아, 이건 그대로 덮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냥 겨울을 얘네들이 날 수 있도록 하고, 요 한 칸은 꿀이 이렇게 많지는 않지만은 그래서 저쪽에 먼저 그 너무 저밀이 안 될 통에 이 대박을 얹어줘서 꿀 지원을 좀 해줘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얘네들이 겨울을 나려면 어느 정도 꿀이 저밀이 좀 돼 있어야 되는데 지금 저밀 상태가 너무 안 좋아요. 그래서 한번 저쪽에 옮겨서 해볼게요. 예, 방금 예, 옆에 있는 통에서 꿀이 조금 저밀이 되어 있는 것을 갖다가 한 칸을 얹어 줬는데요. 이 벌들이 좀 겨울을, 올해 겨울을 좀 잘 났으면 좋겠습니다.